선생님, 잘 들으시오. 말씀드릴 게 있지만 이건 완쾌된 후에 말하려고 했는데 선생님은 이제 어른이 돼서 아이를 가질 수 없게 되시오. 어? 잠깐만, 뭐라고? 그러면은 내가 고자가 됐단 이 말이요? 내가 고자라니, 야, 내가 고자라니, 내가 고자라니, 이건 말도 안 된다고. 후후후후후 후후. 우와, 학교 끝났다. 와, 신난다 이제. 아, 오늘은 어디 가서 놀지? 고민되네. 아 참, 오늘은 한번 오랜만에 오락실이나 가볼까나? 헤헤헤. 아이, 뭐가 시끄러워 이렇게. 어? 야, 네가 시끄럽게 했냐? 일단 따라와. 아, 이번에는 또 훈발놈이야? 아, 이거 안 되겠는데. 일단 뭐 참교육을 한다면은 내가 못 따라가 주지. 일단 뭐 따라갈게 내가. 야, 너가 감히 시끄럽게 했냐? 야, 너 나 상대 잘못 골랐어. 나 쿵후 엄청나게 많이 배운 사람이거든. 이름이 바로 훈이야. 아, 이번에는 훈발놈이 또 나오네. 아, 안 되겠다. 참교육해야겠다. 어, 잠깐만. 아니, 나 지난번 주에도, 아, 지난번 주에는 장첸도 참교육했지. 지난번 주 엔더 드래곤도 참교육했지. 그러면은 요즘에 총 했는, 빌런 그 참교육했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네. 오, 두 명이나 있구나. 이번에는 어디, 너가 참교육할 차례구나. <laughs> 아, 그나저나 요즘에도 이렇게 수준 낮은 빌런들이 아직도 존재하다니. 안 되겠어. 내가 이겨주지. 일단 욕 한 방 날려주마. 근데 아, 나 이 훈이 때문에 개. 아, 진짜 귀 아프네. 이게 한번 쿵후맛 보고 싶냐? 응? 얌마, 너 상대 잘못 골랐어. 나 누군지 아냐? 나 이 마크동의 용철이야, 임마. 안 되겠다. 너 참교육 좀 필요하구나. <laughs> 사실은 나에게는 이 비비탄이 있지. 이 비비탄은 모든 사람들을 평화적으로 만들어주는 이 비비탄이 있는데 너도 좀 참교육 좀 해줘가지고 이 세계를 평화롭게 만들어줄게. 에나 모르겠다.
윽, 나보다 이렇게 강한 놈이 있을 줄이야. 으, 아파. 으, 아프다. 안 되겠다. 야, 너 두고 보자. 기다려봐라. 으악! 에이, 요즘에도 이런 빌런들이 있어요. 아, 나는 세계 평화를 지켜냈다. 오늘도 집에 가서 쉬어야지. 오늘도 집에 가서 쉬고. <laughs> 그나저나 이 비비탄 진짜 최고네. 앞으로 빌런들 오기만 해봐. 이거 접수한다. <laughs>